저놈 말고 또 한 놈 있죠.
있죠. 네.
그놈도
네.
지금 굉장히 불안할 거예요.
네.
하지만 저놈이 뭘 하든 나는 참습니다.
네.
이번에도 저를 고소를 한 건을 했어요.
아, 네네. 아, 아, 네네네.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근데
네.
그게 과연 입건이 됐을까요?
모르겠어요.
근데 저놈은 여러분들께서 커뮤니티를 보세요.
네. 네.
제가 거짓말을 해서 빠져나갔다라고 본인이 거짓말을 해요.
아, 또 그런 게 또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또 고소를 하겠다, 기다려봐라.
음, 음,
얼마든지 고소하라고 그러세요. 용홍주 씨 기억하시겠지만 저와 용홍주 씨를 공범으로
네. 고소한 적 있죠?
흥덕경찰서에 고소한 적 있죠.
네네.
그거 어떻게 됐습니까? 전 조사도 안 받았습니다. 아시죠?
저는 가가지고, 저는 내 조사받은 내용이 뭐냐면, 이분 송땡땡 씨, 송희준 씨가 이런 얘기를 왜 했습니까? 그거만 설명해주고 왔어요, 그냥 나는. 나한테 뭔 공범에 대해서 내가 어떤 음해를 했다든가 어떤 얘기는 없고, 고구마님이 얘기하신 이 내용이 왜 그랬었을까요? 그래서 아니 뭐 어딘가 뭐 지역을 얘기 뭔가 했겠 뭐게 뭐냐 아닌가 그냥 그러고 끝났어요. 나는 이렇게 하고 끝난 건가요? 조사 안 받았어요 그거?
저는 조사받은 적이 없고 아시겠지만 이제 각하 처분이 났죠.
네,
불성실 결정서를 받아본 결과
네,
내가 용홍주 씨하고 통화를 하면서
네,
우리 집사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우리 집사람 학교에 메일을 보낸 행위를 가지고 내가 용홍주 씨와 대화한 내용이 허위의 사실이라고 고소를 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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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수사관이 조사해본 결과 그 사람이 우리 집사람 학교에 메일을 보낸 사실이 확인이 되고 또 메일 내용에 이러이러이러한 내용으로 제보한 내용이 확인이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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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사실이죠.
네, 네.
근데 허위 사실을 고소를 했다니까?
그럼 뭐 이런 걸
자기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
그럼 이런 건 무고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네,
제가 나중에 개인적으로 <laughs> 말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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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억지로 고소를 하는데 억지로 고소를 하고 허위 민원을 놓고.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제 이어서 저 고구마가 어떻게 거짓말을 하는지 진실을 밝히는 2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보고 들으시고 판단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야, 고구마 줄거리 책받침 새끼야. 너 말 잘하네. 내가 네 와이프를 언급하게 만든 사람이냐, 아니면 네가 네 와이프를 언급하고 어떤 그 학교나 이런 데 제보를 하게끔 만든 사람이 누구냐? 장본인이 누구다냐? 응? 바로 너잖아. 어? 네가 뭔데? 어? 뭐 연세대학교 ROTC 출신, 어? 군 간부 출신, 경찰 간부 출신, 심지어는 너 집 근처에 산다고 네가 밝힌 너블리라는 시청자하고 통화 중에 네가 뭐라고 그랬어? 인천 남동경찰서 서장님이 경찰대학교 일기 후배라며. 너 경찰대학교 5기 맞아? 맞냐고 임마. 어? 그리고 네가 비선 실세까지 가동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사람 맞냐고. 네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여기저기에 뻥치고 다니고, 응? 그렇게 해서 네가 지금까지 이 유튜브 바닥에서 버텨왔잖아. 그런데 지금 네 민낯이 하나씩 하나씩 까지고 있잖아. 응? 그게 누구 덕이야? 철학자 아우 덕이야. 응? 야, 너 철학자 아우를, 넌 내가 볼 때 철학자 아우를 잘못 건든 것 같아요. 넌 쉽게 봤어, 그 사람을. 나는 그 사람이 무서워, 아우지만은. 뭐가 무섭냐면 그 강력한 집요함에 내가 놀랬다. 같이 지금 대화도 하고 어떤 같이 생활을 하고 코드를 맞추고 있는 와중에도 나는 그런 걸 여러 번 느낀다. 에? 네가 임마 처신을 잘했으면 오늘날 여기까지 왔겠냔 말이다. 에? 네 침도 모르는 것이 오히려 지금 네가 거짓으로 지금 전대를 해서 시청자들을 회유하려고 그러는 거야? 눈가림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야, 네 와이프가 그렇게 잘났으면, 어? 네가 그러네, 박사 학위도 있고 그런 분이면 네가 더 행실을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 안 그래? 어? 그럼에도 네가 그 지금까지도 조력을 하고 고소장을 써주겠다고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자랑을 해야 쓰겠냐? 그러면 그게 녹화본이나 이런 게 사라지냐? 야, 그리고 내가 불안해? 내가 불안하게 보이냐 너한테는? 나는 이렇게 생각하거든. 인자 니들의 불법 행위에 대한 칼자루는 내가 잡았거든. 응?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왜? 자료가 있기 때문에.
응? 옛말에 선한 끝은 없어도 악의 끝은 있다고 그랬어. 그게 쉬운 말인지 아니야. 내가 지금 생각할 때는 니들을 두고 어른들이 만들어낸 아주 멋진 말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에? 그러고도 지금 네가 전한 전대에서, 응? 이렇게 나불거리고 또 목포경찰서 2차 수사관하고 통화한 그 녹취록까지 공개해가면서, 응? 네가 나를 잡을 것 같아? 네가 잡아봐야 너는 벼룩이야. 나는 벼룩밖에 안 돼. 네는 황소가 될 거야. 에? 너는 크게 걸려 나한테. 내가 감히 약속한다 나한테. 에? 야, 그리고 내가 허위고소를 한 게 뭐가 있더냐? 에? 그리고 네가 지금 내가 뭐 거짓말로 해서 네가 빠져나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너 6월 6일자 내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고구마소 채소를 친 게 네가 아니야? 에? 말해봐. 너 아니냐고? 응? 야 이놈아, 대한민국 법이 그렇게, 에? 허술하고 내가 네가 대단하게 생각하니까 내가 쫄로 보이더냐? 내가 그렇게 멍청해 보이더냐? 에? 야 임마, 너 재판장에 너하고 나하고 쉽게 말해서 유튜브에 관련된 자는 너하고 나하고 철학자 500개 없어. 그런데 그 채팅글에 재판장께서 구공판 시작 직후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언급해봐. 응? 좌석 배치를 이야기를 해봐라. 어? 법정 서기들은 세 별이 없어. 어? 이런 내용을 누가 챗을 섞었냐? 어? 그리고 내 실명을 거론할 수 있는 사람은 몇 사람 없어. 응? 나이값 하라고? 니나 나이값 보고 살아. 내가 인두급비를 썼던 뭐가 썼던, 어? 밥은 잘 먹고 살아 이놈아. 너보다 더 편하게 살아. 에? 그럼에도 네가 챗을 안 쳤다고 1차 수사관한테 엄포를 놔버렸어? 내가 그거 수사관님이 나 조사받고 나온데 연락 와서 들어가갖고 수사관님과 면담해서 그럼 이거 고소 취하해 주시오. 내가 다시 근거 자료를 해서 2차로 넣겠습니다 해서 그 각하가 됐던 거야. 야, 용판사 잘 들어 이 내용. 알겠어? 헛소리 찍찍하지 말고 너 또 고소장 하나 맞아야 돼. 에? 엠마, 니는 네 사건에 관련되지도 않는 것을 왜 네가, 응? 대변인 역할을 자처해서 고소장을 맞냐고. 이 띨띨아. 어? 자칭 띨띨아. 내가 분명히 이야기하잖아. 1차 수사 담당관이 고구마하고 통화를 했어. 고구마가 지가 쓴 게 없다고 나를 무고를 고소를 역고소를 하겠다고 해서 수사관이 나한테 확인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일단 그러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그럼 이거는 내가 취소하십시오 해서 각하 처리가 됐고, 2차로 조사를 받았잖아. 어? 2차에 내가 무슨 자료를 근거 자료를 제시를 안 했을까나? 이 멍청이들아? 에? 니들만 똑똑해? 그리고 니들 그 공동정범으로 내가 고소한 건에 맞아. 네 말대로 한 건은 불송치, 한 건은 각하. 근데 고구마 니 각하된 사유가 뭐야? 너 조사를 안 받았다고? 진짜 너 조사를 안 받았어? 내가 하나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 줄게. 너 청주에서 술 먹으러 오라면 거리가 가깝고 얼른 가지. 그랬어 안 그랬어? 그러면 경찰서 수사관이 오라니까 멀다고 너 뭐를 제출했어? 응? 뭘 제출했냐고 이놈아. 네가 한번 밝혀봐. 내가 밝혀줘? 너 소명자료 제출하고 그걸로 너 퉁쳤잖아. 그 수사관하고 나하고 통화한 녹취가 없을까? 너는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어. 조사나 소명 자료를 조사를 안 받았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소명 자료를 제출했다고 밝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놈아. 에? 이 뻥쟁이 새끼야. 에? 그래 놓고 각하됐어. 좋아. 니들 불송치되고 각하됐어. 그런데 내가 지금 네 와이프가 고구마 네가 네 와이프 명의로 나를 명예훼손과 무고로 고소한 거 알지? 목포경찰서에다가. 너 그 범죄 일람표 1, 2번 네가 썼으니까 네가 정확히 기억할 거 아니야. 그런데 그게 허위네? 허위 고소네? 그럼 어떻게? 니들이 좋아한 걸로 내가 넣었잖아. 나는 그 증빙 자료를 충분하게 집어넣었거든? 왜? 고구마 니하고 그 잘났다는 와이프께서 증언한 내용 있잖아. 그거하고 고구마 네가 작성했던 고소장 범죄 1번하고 2번을 비교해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에? 이거 결과 나오고 난 뒤에 고구마하고 용판사가 좋아하는 이 신청을 내가 또 할 거야. 알겠냐? 그때까지 안심하지 말고 있어. 긴장하고 있어라. 그리고 내가 자만하건대 내가 꼭 이달 안에 뭔가는 내가 하나 보내줄 거야. 니들을 공동으로. 알겠어? 정신 바짝 차리고 가자. 이상 끝.